안녕하십니까, 임터미션입니다. 안반데기에서 엄청 춥고 힘들어서 어제 홍천 부모님 댁에서 하루 쉬고 충분히 휴식하고 불멍도 착 때리고 그리고 이제 서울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가는 길이 너무 여러 가지예요. 홍천에서 뭐 양평으로 갔다가 서울로 가는 길, 아니면 춘천을 갔다가 서울로 가는 길. 저는 오늘 춘천을 갔다가 서울로 가는 길을 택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발하도록 하죠. 이따 봐요. 네, 춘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에 왔습니다. 가보죠. 가격이 일반 케이블카가 대인이 24,000원, 소인이 18,000원, 그리고 크리스탈 케이블카가 대인이 28,000원, 소인이 22,000원이네요. 왕복 기준. 크리스탈이 아마 그 바닥 뚫린 그 케이블카일 것 같고, 일반이 그냥 뭐 바닥 안 뚫린 것 같은데, 이왕 온 거 크리스탈로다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자. 안녕하세요. 한 명이고요. 크리스탈로.
크리스탈 한 명?
네, 네.
네, 고객님 앞쪽에 안내문 한 번만 읽어봐 주세요. 산책길 공사 중이어서 이용이 안 돼서 저희가 45% 할인해드리고 있어요.
아, 네네네.
15,400원이에요.
네.
결제하실까요?
네네.
고객 전망대만 가능하신 거예요.
네네네. 케이블카 타러 2층으로. 고고고.
일행분 더 옮기실까요?
네네.
티켓 왕복권이라 내려올 때까지 잡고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티켓. 오야야야야. 네, 감사합니다. 야, 이게, 야, 씨, 긴장되네요. 오, 3.6km의 국내 최대 케이블카라면, 오, 이, 오, 이, 오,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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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 오, 일어나기가 무섭네. 잠깐만. 일어나도 되는 거지? 그리고 바닥 보면 바닥이 이렇게 뚫려 있어. <laughs> 안 생길 것 같죠? 생겨요. 좋은 일. <laughs> 오, 엄청 흔들려. 흔들린다. 아, 누가 앞에 있었으면 좋겠다. 무섭네, 이거. 혼자 타니까. 바람 부니까. 여기가 제일 무서워.
<laughs> 데이트 코스로 삼악산 케이블카 추천합니다. 이게 엄청 바람도 심하게 불고 막 왔다 갔다 해가지고 소리도 막 붕 이런 소리 막 불안감이 막 있는데 딱 옆에 딱 누구 딱 태운 다음에 손 꽉 잡으면서 괜찮아, 나만 믿어. 감동. 손 딱 잡으면서 괜찮아, 네 옆에 내가 있잖아. 감동. 그러면 이제 전망대에서 만나요. 살아서 만나요. 내 생에 가장 긴 15분이었다. 전망대에서 본 아름다운 자연. 아, 좋다. 소리가 안 나잖아. 요거 소리만 났으면 진짜 내가 한 곡 그냥 싹 뽑았는데 그냥 아주. 넌 웃을 때가 가장 예뻐. <laughs> 살아서 만나요. 큰마당 막국수 가보도록 하죠. 가정집처럼 생겼다. 네, 큰마당 막국수집에 왔습니다. 막국수와 수육 세트 메뉴 곱빼기로다가 시켰습니다. 여기 김치가 때깔이 기가 막혀요. 야, 여기 김치 보세요. 김치, 와우. 어이구. 감사합니다. 요거 수육 한번 싸서 먹어봐야겠습니다. 뼈가 좀 붙어있는, 오돌뼈가 있는 무생채도 기가 막히게 하신 마늘 탁 찍어가지고 고추도 하나 딱 넣고 제대로 된 쌈으로다가 고기 올리고 마늘 쌈장에 찍어서 올리고 <laughs> 생채 올리고 고추 올리고 이 one bite. 요렇게.
저기 보면 드시는 방법이 있어요. 벽면에.
네.
요거는 따뜻한 면수니까 국수가 찬 성질이라 이 따뜻한 면수를 드시면 소화가 잘 돼요. 여기다 뜨거우니까 여기다 컵 띄워 드시고.
아, 네.
동치미를 갖다 드릴 거예요.
네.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설탕을 2스푼 넣는다. 식초를 한 바퀴 반 돌린다. 한 바퀴 반. 겨자를 식성대로 넣는다. 겨자 조금만. 동치미를 한 국자 반 정도 붓는다. 한 국자. 드시면서 싱거우시면 양념 추가. 오케이. 요런 비주얼입니다. 냉면이 찬 성질이라고 요 따뜻한 육수 주셨어요. 오, 요 손잡이 있는 컵 주시는 센스. 오마야. 양 보세요. 미어 터집니다. 와. 저는 항상 계란 먼저. 자, 들어갑니다. 빠바밤. 우와, 고소하고 짭짤하고 달콤하고 새콤하고 면은 엄청 부드럽고, 와, 이렇게. 저는 이럴 때마다 대한민국에 태어난 게 너무 큰 행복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엔 고기에 싸서 고기를 아예 덮어버렸어. 와, 이 동치미. 이 동치미 국물을 텀블러에 담아서 다니고 싶어. 진짜 인생 막국수입니다. 큰마당 막국수. 아. 마무리. 건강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배가 터질 것 같아. 아.
아, 집에 가는 길에 요 라이더 카페가 있길래 커피나 한잔 하고 갈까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되게 이뻐요.
여기 카페 에스쿠차르 개업하신 지 한 6주 정도 되셨다고 합니다. 깔끔하고 주차장도 넓고 사장님도 되게 친절하시고 아주 좋습니다. 에스쿠차르. Cheers. 아, 카페인 충전. 디카페인이지만 <laughs> 요거 사장님께서 주셨어요. 맛있게. 와, 이곳은 유럽이다.
제가 이제 오토바이 타고 쭉 오면서 많은 생각을 해봤는데, 아, 우리는 여행을 왜 할까? 나는 여행을 왜 하지? 저의 짧은 생각의 결론점은 삶의 도피가 아닌가. 내가 처해 있는 이 환경을 잠시 내려놓고 다른 곳으로 떠나서 내 시야를 조금 다른 데로 돌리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잠시 내려놓고 내 안에 있는 나쁜 찌꺼기들을 비우러 여행을 떠나보는 거는 어떨까요? 여행의 종류는 다양하지만 자기한테 맞는 그 여행을 찾아서 비우러 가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아시겠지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